예. 지난 시, 네, 지난 시간에 용, 만리장성 일 층에서 사냥을 좀 해봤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다음 사냥터로 좀 리뷰를 하기 위해서 레벨을 좀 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타델 삼 단계로 왔고요. 여긴 백오십일 렙부터 이백오십 렙까지 가는 데인데 어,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고, 여기서 이제 한두, 한 타임, 한두 타임 정도 사냥을 하면서 어디 한번 즐겨볼, 뭐야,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돈이 나오진 않, 돈이 많이 나오진 않으니까 여기가 사람이 사냥하네. 음, 저기 자리하고 요쪽 자리도, 요쪽에도 자리가 하나 있죠. 구조는 단계별로 다 똑같아요. 아무리 봐도. 자, 여기서 사냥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냥 레벨업을 목적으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 오고 나온 극환단을 좀 먹겠습니다. 극환단을 하나 먹고요. 그 다음에 뭐 템이 좋은 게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천지화는 손대지 않을 거고요. 어, 어디 갔냐? 네, 천지화는 손대지 않을 거고 외눈구리 덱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로 소환을 한 다음에 부합진법을 걸어주고, 여기 아마 원킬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박대박, 그리고 벨까지 써서 깔끔하게 십 분을 땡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오, 경험치가 화끈해. 오, 경험치가 화끈해. 이야, 이야, 이백 렙짜리 몹이다 보니까 경험치가 화끈합니다. 보세요. <laughs> 뭐 버그 쓴 것처럼 레벨이 올라가는데? 야, 이거 이러다가 튕기겠다 한번. 이거 너무 레벨 빨리 올라가면 튕기는 그런 갓겜 시스템 같은 게 있잖아요, 이 게임은. 이야, 이야, 어, 백, 벌써 백육십이에요. 경험치가 어마어마하네. 우와. 그래서 지금 벌써 용, 만리장성 이 층 단계를 넘어서, 만리장성 이 층 단계를 넘어서, 와, 백육십이. 오, 레벨 쑥쑥 오르는 거 봐. 와, 이야.
백육십삼입니다. 와, 그쵸? 그래서 레벨을 올리실 거면 이런 식으로 와서 땡기시면, 오, 좋다. 야, 그리고 템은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어요. 고두까지 팔려가지고, 고두까지 팔렸기 때문에 이십팔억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합치면 칠십억 정도 되네요. 야, 좋죠. 멋있죠. 쩔 레벨이 쭉쭉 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레벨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올리면 이제 레벨을, 여기는 레벨을 올리는 사냥터예요, 결국. 근데 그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오십일에서 백오십까지이기 때문에 외부에 사냥하는 게 좋고, 여기서 이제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요때 여기가 좋다. 근데 중간중간에 레벨 올리면서 이렇게 돈 사, 돈 노가다 하는 것들도 보여서 보여드리려면은 사냥터를 이곳저곳 똑같은 데서 계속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영상이 바뀌는데. 라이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라이브로 한 타임 지나갔고요. 좀 지루한 구간을. 그리고 영상에서 이런 걸로 함으로써 이제 레벨업 하는 영상도 하나 찍어서 한 다음에 또 다음번 노가다 장소로 넘어가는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다음에 이제 노가다 장소로 제가 노가다라기보다는 이제는 만리장성 삼 층을 한번 좀 이제 돌아보고요. 만리 삼 층 다음에는 영생궁 일 층, 이 층, 그리고 삼 층도 사냥을 할 수 있, 사냥을 할 수 있는데 영-, 영생궁 삼 층이 저거가 자리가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생궁 삼 층도 고민까지는 해보고, 그 다음에 귀령사 일 층, 지하 이 층 이런 식으로 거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굳이 뭐라고 해야 돼, 노가다 하면서 사냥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잡, 컨셉을 잡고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레벨을 못해도 이백오십까지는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하하하. 일단 여기는 드랍템이 없습니다. 여기서 드랍, 얘네는 요 빨간 메달만, 레드 합, 레드 합성 판금만 드랍을 하거든요. 지금 백칠십이입니다. 그래서 만리장성 레벨을 넘었, 만리장성 삼 층 레벨을 넘었고요. 아, 겨울의 안식처도 어떻게 보면은 좀 노가다 할 법 재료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겨울의 안식처도 한번 리뷰해 볼게요. 아, 레벨이 오르면은 리뷰할 공간들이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소구작하는 것보다 빠를 텐데, 여기는 백오십 이후에는 여기서. 야, 지금 시간도 얼마 안 됐어요. 아직 시간 짱짱하게 남았는데, 와, 백칠십사. 아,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 저 오늘 영상 중에 제가 우와를 되게 많이 할 것 같네요. 와, 이야, 와. <laughs> 네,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을 이렇게 레, 그렇기 때문에 노가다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특히 막 그렇게 크게, 아이씨, 뭐 할 말이, 할 말이 그렇다.
여기도 어차피 렙 구간이 이백 렙, 이백 레벨 초과하면 높아질 거기 때문에 또 어차피 이백 렙 되면은 노가다 던전을 가는 게 더 나은 구간이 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백오십일에서 이백오십까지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백 렙 언저리, 이 몸 레벨이 이백 렙이니까 이백 렙 언저리에서는 이백 렙 언저리에서는 이제 영생국이나 귀령서를 가는 게 조금 더 나아지는 그런 시, 시기가 올 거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굳이 꾸역 수동적으로 레벨업을 해가지고 레벨 맞춰서 사냥터를 가는 이유는 그 저기 뭐야 어사패 가격도 부담이 되고요. 어사패 가격을 굳이 돈 써가지고 어사패로 가면서까지 그 노가다 사냥을 한다, 무자본으로 노가다를 한다면서 어사패를 쓰는 거가 좀 약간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레벨에 맞춰, 일단 무자본의 기본은 레벨에 맞춰가는 거예요. 렙 페널티도 안 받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아무리 장비가 좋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만약에 장비랑 관계없이 다른 데도 쓰일 수 있다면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아무튼 이런 느낌이다. 야, 근데 되게 잘, 잘 오른다. 벌써. 근데, 근데 이제 슬슬 또 느려지는 게 보이죠, 이제? <laughs> 자리가 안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또 슬슬 경험치 오르는 게 좀 아까보다는, 어, 이거 아닌데? <laughs> 아, 처음 왔을 때 그 감동보다는 좀 못한 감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백팔십 레벨이에요. 하나가 레벨이 몇이니 벌써? 하나가 이백오십삼입니다. 아니 백오십삼입니다. 깜짝이야 씨. 이백오십삼은 무슨 씨. 사실 소환용이랑 같이 삼백 레벨 정도까지는 소환용이랑 같이 클만해요. 내가 삼백사십 좀 찍으면 소환용이 삼백이십, 삼백 렙쯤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삼백이십 렙쯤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같이 클, 클만합니다. 그러니까 오래오래 하실 자신이 있다면은 인형 까서 같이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대신에 이제 이번 더 이번 영상 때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레벨이 뭐 레벨이 안 오를 거기 때문에 레, 레벨만 오를 거기 때문에 돈이 안 벌린다. 그래서 최대한 돈 되는 돈, 돈 나갈 만한 걸 쫙 썼죠. 백팔십 제 나왔고 이것도 하나 먹을게요. 일 단계 유지를 하나 먹고 쓰는 김에 하나 먹어서 요거 추경도 좀 받아가지고 빠딱빠딱 땡기면 좋잖아요. 어차피 돈 쓸 때는 어이구 튕겼다. 레벨이 너무 빨리 오르면은 이렇게 튕깁니다. 네, 튕겼어요. 자, 멈추고 다시 켜고 갈게요. 네, 좀 이렇게 튕기고 나면은 살짝 백섭이 있거든요. 백섭도 조금, 조금 더 백섭 된 것 같아요. 또 뭐 그냥 잡으면 됩니다. 어차피 여기 제가 환단 안 먹었기 때문에 환단이 초기화 되거든요. 나갔다 들어오면은. 근데 환단은 안 먹었으니까 환단이래. 천지환이 초기화 되는데 천지환 안 먹었고 구선군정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박선, 박, 박, 이거 군정 다 소모하고 그만하게. 어차피 백팔십 목표했던 백팔십이 넘었기 때문에 백팔십이 넘었으면은 무슨 상황이 되냐 보세요.
만리장성 삼 층 백칠십 갈 수 있고요. 겨울의 안식처 일 층까지 리뷰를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백구십을 찍고 겨울의 안식처 이 층까지 리뷰할